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재인 정신 이상설을 다시 말한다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문재인의 그 정신 건강의 문제를 공론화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유튜브 방송에서 논의하기를 원하는 많은 그러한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재인 침해설이라고 하는 것은 그 대통령 선거 이전부터 굉장히 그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의 이제 침해설보다는 정신적인 그 이상설에 대해서 저는 이야기를 했댔습니다. 그 정신 건강의 문제, 정신 분석학적인 그런 측면이라든지 이런 걸 저는 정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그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의 정신 건강의 문제라든지 그 사람의 내면의 여러 가지를 논의하는 그런 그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한 논문도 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것을 우리 한국의 그 방면에 아주 세계적인 그런 석학들도 있고 또한 우리 국내에서 논하는 것이 이제 적절치 않다고 만약 할 것 같으면은 외국의 그런 분야의 분들에게 의뢰를 해서 그런 분들의 그 판단을 받고 이것을 공론화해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를 줄기차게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댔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그 문재인이가 이번에 미국에서 돌아와 가지고서니 여러분들 지금 한국의 여당들은 그저 자기들이 그 매시는 여당 그 대통령이니까 이제 그렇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저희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지금 그 여당 국회의원들을 제외하고서는 우리 한국의 정상적인 그러한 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100명이고 1000명이고 몇천 명을 실제로 그 이야기를 한다고 할 것 같으면 모두가 다 이 문재인의 건강의 문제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아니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번에도 그저 와가지고서는 온 국민이 어린 그저 꼬마들까지라도 물으면은 분명히 조국은 그저 내려와야 된다고 하는 그런 아마 분위기 가운데서도 그저 그가 와가지고서는 오히려 그 검찰들의 하는 모든 일들을 부정적으로 보고 그저 조국을 계속 그 자리에 앉혀놓는 것을 보면 이건 정신 이상자가 아니고서는, 정신 빠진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런 그 말이나 행동을 할 수가 없죠. 예, 도저히 우리 어느 누구도 이 문제를 정상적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가 대통령이 된 후에 기회만 있으면은 뭐 국제 무슨 어느 나라에 가서 무슨 정상회담을 한다느니 구실을 삼아 가지고서라도 수없이 나갔습니다. 아마 다른 대통령이 2년여 동안에 이렇게 많이 외유를 하고 돌아다니는 대통령은 지금까지 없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번에도 지금 듣자 하니 돌아와 가지고서는 바로 그저 휴가를 떠나는 거예요. 이제 이상 더 우리 국민들이 이걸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본인을 위해서도 그렇고 나라와 민족이 지금 위란에 처해 있는 이런 상황에서 계속 이 사람의 허튼 짓, 미친, 솔직히 말하자면 미친 짓을 하고 있는데도 방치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런 이야기를 유튜브에서도 제가 찾아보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문제를 거론하는데 이 문제를 이제는 우리 한국에서 공론화해야 됩니다. 예, 본인을 그저 대통령으로 계속 두고서는 전혀 턱없는 행동과 턱없는 말과 턱없는 짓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언제까지 쳐다보겠습니까? 사실 지금 2년 한 6개월여 이렇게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 기간 동안 이 나라를 어떻게 할 셈으로 여러분들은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지금 국민들이 어떻게 하자고 그 사람을 계속 대통령으로 앉혀놓고 나라가 망가뜨 이 이상 더 우리나라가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까? 이 이상 더 우리나라가 이렇게 주저앉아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나라가 주저앉고 망가져야 그때서야 문제를 삼으려고 하는 겁니까? 우리가 본인이 미워서가 아니에요. 예. 뭐 여야를 떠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방치, 이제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됩니다. 세계 모든 나라에 가서 웃음거리가 되고 나가게 되면 그저 사고를 저지르고 말이죠. 국제에 그저 대망신을 당하고 이번에도 미국 가가지고 그 사람 취급받았습니까? 아니 대통령이 왔는데 그저 죄수들 싣고 다니는 예? 그런 차에다가 일국의 대통령인데 거기에다가 그저 집어넣어 가지고서는 가는 걸 비행장에서 가는 걸 보고서는 참 기가 막혀요. 이 이상 더 어떻게 나라를 망가뜨리려고 그럽니까? 이 이상 저 어떻게 더 이상 무엇이 망가뜨려야 돼 우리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여당은 여당 자기들 대통령이니까 그런다 할지라도 야당에서 이 문제를 강력하게 논의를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본인 자신, 문재인이 본인 자신을 위한 길도 되고 더 나아가서 나라와 민족이 더 이상 망가져서는 안 되지 않아요. 더 이상 온 세상의 조롱거리가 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세계 어느 나라 수상이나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이 사람 취급합니까? 어느 나라 누가 한 사람이라도 지금 저는 이북의 김정은이마저도 그 입에 담지 못할 그러한 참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살만한 소대가리가 뭡니까 도대체? 예? 문재인이를 아무리 밉고 아무리 참 감정이 나더라도 살만한 소대가리가 우리 대통령이라니요. 그 보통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김정은이가 정신병자라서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저는 때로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북의 김정은이만큼만 해줬으면 좋겠다. 그 젊은 어린 아이잖아요. 이제 옛날 같으면. 그래도 그 김정은은 나라와 민족 국방이라든지, 예? 백성을 그래도 그 나름대로 이처럼 아이 같지만은 그래도 유한다고 하지 않아요. 이놈은 이건 나라가 뭔지 백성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 이런 대통령이 어디가 있어요? 한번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조사를 해보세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한국의 야당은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예? 이런 정신병자를 놓고서 욕만 하고 말이야. 예, 오죽해서 그저 이 서커스단의 원숭이가 그저 줄 타는 이런 비유도 나오고 말이지요. 더 이상 어떻게 하겠어요? 오늘 제가 참 너무 감정을 돋궈서 이야기를 해서 참 미안합니다. 저도 한때는 운동권이라고 해가지고서는 산업사회 그 노동자로 탄광의 광부로서 일을 하면서 선교를 했던 사람인데, 저는 알거든요. 사람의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이 건전한 사람인지 그 사람이 정신병자인지 저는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얼마나 훌륭한 정신 그 분석학자들이라든지 많은 심리학자들도 있고 이런데, 그 감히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참 외람되다 싶어서 참았는데요. 이제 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조국이가 지금 어떡하고 있어요? 예? 조국이가 지금까지 이런 사람 봤습니까? 어디 소설에도 봤어요? 어디 세계 어느 나라에, 예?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정신병자가 아니면 와가지고 국민들의 그 열화 같은 참으로, 예? 도저히 조국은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리고 또 그 부인은 더 가견이에요. 또, 예? 부인이라도 좀 철이 들었든지 제정신이 들었으면은, 예? 그래도 좀 남편이니까 말리기도 하고, 그죠? 예? 남편의 좋은 그런 참 옛날에 육영수 여사의 생각이 나요. 예? 오늘 저희가 좀 과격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더 우리나라와 민족이 이렇게 주저앉고 이렇게 망가뜨려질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이제 어떻게 더 이상 나라가 이제 망가뜨려져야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려갔어요. 제발 좀 이번에는 온 국민이 이 문제를 공론화해서 이 여야를 우리가 따질 문제가 아니잖아요. 예, 여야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도 그 해에 드루킹 사건을 통해 가지고 그 불법을 해가지고 대통령이 되었으면 아무리 그저 양심이 없는 놈이라 할지라도 정신 차리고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놈 자꾸 욕만 하고 말이죠. 비난만 할 게 아니라, 예, 우리 국민이 뽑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책임을 져야 돼요. 정신없는 놈과 짓을 하면 분명하게 문제를 걸어서 정지를 시키고 끌어내려야지요. 그래야 본인도 살고 나라도 사는 길이 바로 여기 있어요. 오늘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참 문재인에게도 나는 늘 그래 놓고서도 미안해요. 그리고 제가 참 60년대부터 이 50, 참 연년 그때도 젊었을 때부터 저는 소위 운동권이었어요. 야, 운동권 우리가 이러자고 이런 고생을 해가 지금까지 그 어려운 고통을 겪지는 않았어요. 이런 나라를 우리가 바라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죄람뜹니다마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는 문재인을 다른 각도에서 봐야 됩니다. 이제 문재인을 좀 제발 도와주세요. 예, 제정신 없이 저러고 돌아다니는 자신이 좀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 사람 그냥 방치해도 되겠어요? 이제 끌어다가 정신병원에 쳐넣든지 어떻게 하든지 치료를 어느 외국에 보내서 치료를 받게 한다든지 해서 그 문재인이도 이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저렇게 내버려두면 이제 완전히 정신병자 될 텐데 말이에요.
그저 오늘 긴 이야기를 해 죄송합니다. 다들 사랑하는 동포 여러분들, 그저 건강하시고 어떻게 하든지 이 어려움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